밤 열 시가 넘어서 학원에서 돌아온 아이가 엄마, 나 수학 진짜 모르겠어 하면서 울먹이는 모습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고등학교 수학까지 선행학습 다 했다고 하는데 정작 학교 시험만 되면 칠십 점도 못 받고 와서 슬퍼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면 정말 부모 마음은 찢어질 것 같죠. 오늘은 교육의 전문가들이 털어놓은 선행학습의 진실과 우리 아이를 정말로 도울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선행학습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실제로 상위권 학생들 중에는 선행학습을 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치동에서 수년간 학원을 운영하신 원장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이들이 가방에 어려운 수학 문제집을 끼고 다니면서도 정작 기본적인 문제집에 아무 페이지나 펼쳐서 풀지는 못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문제는 선행학습 그 자체가 아니라 순서입니다. 현재 학년 과정도 완전히 소화하지 못한 채 무작정 진도만 나가는 엉터리 선행학습 때문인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 육 학년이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을 해도 늦었다 여겨지고 중학교 이 학년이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까지 맞춰야 보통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현실이 대치동에서는 일반적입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그러면 최근에 유명한 정승제 선생님의 영상을 아시나요? 이거 하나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학부모님들한테 초등학교 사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들 제발 잠깐만 들어보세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나중에 학생들이 무엇 때문에 수능 시험에서 포기를 하냐면요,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 머릿속에 없어요. 정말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이라는 정말 어려운 사 점짜리 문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중학교 도형으로 풀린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너무 안 한 거예요. 왜? 중이 때, 중삼 때 뭐 하니까요? 뭐 하니까요? 선행학습 하잖아요. 선행학습. 뭐가 안 돼 있으면서, 논증이 안 돼 있으면서 이거 전혀 머릿속에 안 들어있는 애들한테. 그렇고 나중에 공간도형에서, 공간도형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학부모님들? 공간도형을 평면도형으로 바꾼 다음에 평면도형에서 풀거든. 그건 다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도형으로 풀거든. 그래놓고 다 이래요. 아, 공간지향형이 나쁘구나. 부모가 죄지. 학원에 안 다녀봐서, 학원에 못 보내서, 비싼 학원에 보냈어야 되는데, 비싼 과외를 보냈어야 되는데 너를 내가 이렇게 망쳐놨구나. 아우, 정말 정말 진짜 코미디, 제, 제가 볼 때 코미디 코미디.
충격적이시죠? 근데 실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고등학교 수학 이 학년 과정까지 다 배웠다는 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시험에서는 칠십 점을 받아옵니다. 이런 아이들이 대치동에선 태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행학습의 세 가지 치명적인 문제를 정리해드리면요. 첫 번째, 이해 없는 진도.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해서 제대로 모르고 쭉쭉 넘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 허영의 악순환이죠. 보여주기식 공부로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잘하니까 자기도 그런 수준에 따라가려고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에 신경을 쓰는 거죠. 세 번째, 사고력 부족입니다. 어려운 문제를 스스로 풀어내는 훈련이 부족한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올바른 선행학습 방법입니다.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요, 먼저 선행학습의 자격을 체크하는 겁니다. 현재 학년의 심화 교재들 있죠. 어려운 문제들, 문제집의 어려운 문제들이나 심화 문제들, 한 스텝 이 정도 문제들을 풀어보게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을 맞춰야 다음 과정을 진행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핵심은 선행이 금지가 아니라 순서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재 과정을, 그리고 현재 배워야 될 필수적인 내용들을 마스터한 후에 선행을 하면 오히려 효과적이죠. 그러면 지금 하는 과정도 다시 다방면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텝 이는 성공하는 선행학습의 조건을 찾는 겁니다. 실제 성공 사례들의 공통점을 말씀드리면요, 아, 완성도가 높았을 때 선행을 시작하면 성공을 많이 합니다. 당연히 선행 과정도 칠십 퍼센트 이상을 이해할 수 있도록 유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행과 동시에 현재 과정까지 심화 병행을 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선행학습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현재 배우는 거를 심화적으로 다루면서도 선행학습을 통해서 방향성을 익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은 완벽하게 지키되 다음 단계로 미리미리 학습을 하는 그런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스텝으로 그런 현재 상황들이 파악이 됐다면 맞춤 선행 전략을 시켜주는 겁니다. 네, 현재 학년에 내신이 구십 점 이상이고 심화 문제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선행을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는 하셔도 돼요. 미리미리 알면서 현재 어, 배우는 내용들을 더 다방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주의해야 될 게 현재 학년에 팔, 구십 점대가 나온다면요, 심화를 먼저 하시고 선행은 한 학기 정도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학년에 팔십 점 미만 성적을 받는다면 기초 다지기 우선을 먼저 하시면 됩니다. 절대 원칙으로 이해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무조건 선행 중단하셔야 돼요. 학원에서 아무리 강조를 하더라도 현재 과정의 이해도를 높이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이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요, 선행을 중단 후에 기초 다지기를 하고 내신이 이십 점 상승하고 그 이후에도 고등학교에도 좋은 성적을 받은 학생들이 많이 있고요. 중삼 겨울방학에 제대로 시작을 했어도 서울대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집중으로 수능 수학에 만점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핵심은요, 언제 시작하냐, 얼마나 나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그래서요, 부모님들께 꼭 이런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걱정 많으시죠? 하지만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아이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부모님이 아이를 가장 잘 이끌 수 있다. 남의 시선보다 우리 아이의 실제 실력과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이의 행복과 실력 둘 다 잡으실 수 있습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일주일 챌린지를 하세요. 현재 배우는 교재에 어려운 문제 열 개씩 풀어보게 시키세요. 일곱, 일곱 개 이상씩 맞히면 진도 계속 나가고 선행학습 나가는 거 오케이입니다. 아니라면 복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두 번째는 아이가 들고 다니는 문제집과 실제 풀 수 있는 수준을 비교해 보세요. 아이도 아이들과 비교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허영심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결국에 나중에 발목을 잡게 됩니다. 그런 현재 실력과 지금 나가는 진도의 수준이 크다면 과감하게 수준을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요, 목표 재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몇 학년 과정까지 이렇게 계획을 잡는 게 아니라 얼마나 정확히 아는가, 몇 퍼센트를 이해했는가로 기준을 바꿔주셔서 아이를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시는요, 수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미 고일부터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불안감이 있다고 선행학습을 많이 시키시는데 그것은 오히려 불안에 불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만의 속도로 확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결국엔 그 아이의 실제 역량이 좋으면 대학에 잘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를 잘 믿어주시고 현재 상황에 맞게 천천히 나가더라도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공유해주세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부모님들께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기적의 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